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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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춤출 때가 아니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금 춤출 때가 아니라니까. 저 광경 언제까지 빙글빙글 돌아가는 커다란 차가 두른 남자들 허리를 높이 들어서 마음속에 위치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마음속에 위치.
배짱 한번 두둑한 솜씨리 보여주지. 우리의 멋진
놈의 어차피 저견 그 사랑이라면
굉장히 엄청나.
울지마다 돌아서서 안녕.
굉장히 엄청해. 사람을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
나를 기다려요 새로운 사람을.
뻥이야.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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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춤출 때가 아니지.
이번에 준비한 언박싱은 크레용신짱 짱구는 못 말려 무비셀렉션 초코에그 2탄입니다. 구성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겉 표지가 있고 한 박스에 이렇게 10개씩 들어서 저는 오늘 두 박스를 준비해봤습니다. 피규어 종류는 총 18종에 플러스 시크릿 1종, 그래서 19종이에요. 피규어는 랜덤으로 있기 때문에 주문을 하실 때 선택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없다는 점, 그래서 오늘도 중복이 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이 상자 하나에 아까 요 이름대로 초코 모양의 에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준비물로 우선은 이렇게 장갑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 제가 이 가나 초콜릿을 준비한 이유가 제가 이 초코를 조금 한번 새롭게 열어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오늘 좀 준비를 해봤어요. 그럼 우선 장갑을 착용을 하도록 할게요. 짜잔! 초코가 묻을 수 있으니까 꼭 장갑을 준비해주세요. 10가지부터 먼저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살짝 좀 더워서 그랬는지 지금 모양이 조금 찌그러져 있는 상태거든요. 자, 우선은 좀 불안하지만 여기 놔둘게요. 그래도 피규어에만 지장이 없으면 괜찮으니까 한번 우선 열어볼게요. 쭉.
You came along and you asked me for a smile. I guess then the stars had aligned. A flower bloomed, the clouds are rushing out of my mind. And that's how it goes in the films. Tears of honeysuckle welling up in your eyes. A boy meets a girl, they go off to beat the world, and they both are left unsatisfied. Well, lovesick boys will write your love songs, and the love
코가 좀 찌그러져 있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짠! 10개를 다 깠고요. 제 거 초코에그가 좀 녹아있는 상태였어가지고 까기가 진짜 너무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녹으니까 얘 캡슐에도 붙어있는 것들이 좀 있어서 닦느라 정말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파이렉스 계량컵 기준으로 10개를 깠더니 여기 500ml 가득 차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부셔진 것들. 그래서 그 블로그 리뷰를 찾아보니까 요 초코를 녹여가지고 코코아처럼 마시는 분들도 계시고, 얘를 이제 중탕으로 녹여서 그 베이킹 하실 때 이렇게 데코 하시잖아요. 그런 걸로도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방금 제가 딱 하나 조각을 먹어봤는데 약간 그 밀크 초콜릿, 그러니까 화이트 초콜릿이랑 다크 초콜릿의 그 어떤 중간 느낌? 그 정도 맛이 나더라고요. 극장판 이름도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목표는 all clear는 하기가 정말 정말 너무 힘들 것 같고요. 왜냐면 기본 18종에 시크릿 1종이니까 19종인데 저에게는 20개의 지금 캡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복이 최대한 나오지 않도록, 최대한 많은 종류가 나오도록 한번 바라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열어볼게요. 짠! 여기 보시면 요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오, 신기하다. 그리고 뒷면에는 제가 이거를 다 뽀갰는지 <laughs> 클리어했는지를 체크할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볼 때 이 부분이 아마 시크릿 인 것 같고, 28기의 격돌 낙서 왕국과 얼추 4명의 용사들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니면 아니라고 댓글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오! 아! 여기 이 친구가 <laughs> 있는데 이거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조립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캡슐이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캡슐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발 이제 중복이 아니기를 계속 바라야 돼요. 오, 아직까지는 스무스해요. 이번에는 교복? 교복을 입고 있는 건가? 2021년도인데 이렇게 두 친구들이 있는데 얘는 뭘까? 이건가? 수수께끼 꽃잎 하늘떡잎 학원 29기 인 것 같아요. 얘가 짱구고 얘가 철수구나. 근데 철수 목이 살짝, 아, 놀래라. <laughs> 철수 목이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일자로. 근데 이렇게 돼 있어서 뭐야 불량인가 했는데 이게 이렇게 쳐다보는 느낌인 거예요. 짜잔! 두 번째 피규어가 나왔어요. 자, 세 번째 열어볼게요. 아니지, 아직? 오! 훈이. 훈인데, 이게 뭐지? 뭐 부러진 건 아니겠죠? 우선 부러진 건 아닌 것 같고, 부러진 건가? 아, 아닌가? 자, 우선 확인해볼게요. 얘 먼저 확인해볼게요. 13번. 13번인데, 자세히 보시면 무슨 닌자 같은 느낌. 그죠? 이거는 26기의 아뷰 쿵푸 보이즈 라면 대란? 인 것 같아요. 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또 한번 <laughs> 열정적인데 훈이? 그 어떤 때보다 열정적인 모습 보이시죠? 자, 신발을 달아줄게요. 세 번째 피규어 완성. 자, 네 번째 바로 가도록 할게요. 그쵸? 뭐야, 중복이야? 왜 이렇게 안 열려? 아! 너무 <laughs> <laughs> 아, 또 너무 좋아해서. 1번이에요, 1번. 1번은 액션 가면 아저씨 같은데 액션 가면 대 그레그레 마왕. 여기 자세히 보면 vs 표시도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인터넷을 틀어서 이 1번부터가 뭔지를 지금 정리되어 있는 걸 찾았어요. 자, 이제 액션 가면 조립을 해볼게요. 크네요. 액션 가면까지 4개 클리어. 아, 이제 슬슬 중복 한번 나올 때가 됐는데 다섯 번째로 바로 달려가 볼게요. 제발. 아직은 안 돼. 아직은, 아직은. 아, 중복이 나왔네. 아니지? 뭐지? 아니다. 아, 됐다. 이번에는 짜란, 이렇게 짱구가 수건을 두르고 있는데 이거는 7기 폭발 온천 부글부글 대작전. 온천 부글부글 <laughs> 대작전이래요. 누가 봐도 온천이야. 그죠? <laughs> 이렇게 됐다. 어? 아, 뭐 점인가? 점이 있네? 짱구 원래 여기 점 있나? 어? 아, 점이, 아, <laughs> 점이긴 점인데, 그러네요. 그 부위였구나. 안 돼, 아직은. 아. 빠르게 뒤에 놔둘게요. 자, 도장 타기 전에 그 다음 거 바로 갈게요. 오케이! 너무 좋아함. <laughs> 새로운 친구가 나왔습니다. 짜란. 이게 뭐야? 5번. 자세히 보면 포스터에 짱아가 있거든요, 지금. 이거는 8기 폭풍을 부르는 정글. 폭풍을 부르는 정글이라는 그 극장판의 캐릭터인 것 같아요. 짜란. 귀엽네요. 이 파마머리가 너무 귀엽네. 제발. 아, 뭐야. 아, 중복 아니다. 너무 간절하게 말했다. 짜란! 웬 초록색 친구가 같이 있는데 이거는 사기 핸더랜드의 대모험? 핸더랜드의 대모험이래요. 약간 배짱이, 아니, 그런 여치 느낌이 나는, 됐다. 짠. 맞나 이게? 이 위치가 맞나? 요런 느낌. 아, 요런 느낌이구나. 짜잔. 아, 여기서 하나만 더 중복이 아니어도 나쁘지 않은 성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갑니다. 10번째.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중복까지 총 10개 클리어 해봤습니다. 자, 이제 남은 10개를 열어볼 건데 초코 까는 게 진짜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laughs> 진짜. <laughs> 녹아서 그런 것 같아요. 녹아서. 주변 정리 한번 하고. 그래도 요번 거 초코 상태가 어떤지 한번 그래도 확인은 좀 멀쩡한 게 그래도 있지 않을까. 도대체 얼마나 녹아 제낀 거야. 완전 녹아 제꼈어. 나 진짜 감당 안 되는데. 찌그러지는 그. 자, 이 중에 그나마 에그. 그나마 에그 모양을 제가 특별하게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특별하게 한번 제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은과같이 모양이 잡힌 에그 초코에 중탕 초코를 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부어볼게요. 녹을까? 바로 녹아내릴까? 으아! 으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녹아내. <laughs> 이게, 오! 오? 잠시만요. 오, 오! 오! 살짝씩, 살짝씩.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 막 호텔에서 하는 그런 느낌으로 열리길 <laughs> 바랬는데 더 뜨거웠어야 됐나? 뭔가 녹아내리는 것 같이 보이죠? 망했어.
안 되네요. 아니 이게 너무 웃긴 게 처음에 남편한테 야심차게 나 이거 이렇게도 깨보고 저렇게도 깨보고 한 것 중에 이 초코를 부어서 얘가 싹 녹아내리는 거야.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남편이 별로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왜 반응이 없지 했는데 알겠다. <laughs> 잘 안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거야. <laughs> 맞나? 살짝. 아! 됐다! 와! <laughs> 와! 와, 강제로 눌러서 됐다. 와, 더 닦기 힘들어졌다. 아, 즐거운 촉감놀이였다. 여러분, 그래도 아마 모양이 더 예쁜 에그 모양이었으면 저처럼 안 녹고 그랬으면은 더 그래도 잘 됐을 거거든요. 제 거는 아마 녹아서 뭔가 더 단단해져서 뭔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우선 치우고 올게요. 두 번째 박스의 첫 번째. 과연 오! 중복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나 신나. 짠! 이게 무슨 옷이지? 이거는 10기의 태풍을 부르는 장엄한 전설의 전투 라는 극장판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어요. 피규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8개 클리어 했고요. 총 19개 중에 이제 11개가 남았는데, 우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올클은 진짜 절대 절대 불가할 것 같고, 이 중에 이제 시크릿이 나와주면 대박. 그쵸? 올클은 아니더라도 시크릿이 나와주면 대박. 자, 두 번째 갈게요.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하, 마, 뭐야? 뭐지? 아, 중복이네. <laughs> 아까 그 저기다. 그 까만 점짱구다. 아, 자, 하나, 둘. 아, 이게 초코라서 약간 미끌미끌거려. 열려. 아, 아니라고 해. 아니, 우와! 새로운 거다.
짠! 1997년작이래요. 와, 진짜 오래됐는데 이거는 5기 암흑마항 대추적이라는 극장판이라고 합니다. 암흑마항 대추적. 네. 아, 됐다. 요렇게. 아, 이게 진짜 제 최애일 것 같은데요. 요번 이 피규어 중에는 제일 최애. 어떡해. 이거 완전 최애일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오. 뉴다, 뉴. 자, 이번에는 카우보이를 쓰고 있는데 이건 이름이 뭘까? 카우보이를 쓰고 있거든요. 아, 27기에 네, 27기에 신혼여행 허리케인 사라진 아빠라는 극장판이라고 해요. 새로운 거 나왔습니다. 그래도 자, 새로운 거 나왔을까? 이쪽에. 자, 그럼 지금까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예요. 10개면 나쁘지 않죠, 그죠? 그리고 지금 남은 건 둘, 넷, 여섯. 그러니까 16개만 <laughs> 만약에 중복이 안 나와도 너무 대박이고, 여기서 계속 중복 나오고 시크릿 나와도 난 좋아. <laughs> 자, 그 다음 갈게요. 아, 진짜 시크릿 너무 궁금하다. 시크릿 뭘까? 자, 제발. 이게 아니길 아닌가? 아니다. 자, 보겠습니다. 오, 뭔가 이어폰 같은 거를 끼고 있어요, 지금. 그죠? 19기에 태풍을 부르는 황금 스파이 대작전이래. 아, 스파이. 황금 스파이 대작전이라고 합니다. 이건 또 앞으로 달려가는 진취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laughs> 자, 제발, 제발, 제발. 이제 남은 3개 남겨두고 현재 현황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11. 11를 보겠습니다. 이것까지 해서 12, 13, 14개면 진짜 좋겠다. 자, 갈게요. 중복 그만! 아, 중복 안 나왔다. 중복 안 나왔어요, 여러분. 자전거 엄청 열심히 타는 모습이 보여요. 얘는 11기에 태풍을 부르는 영광의 불고기 로드. 저 이거 언젠가 한 번은 제목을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영광의 불고기 로드.
아, 이 사이에 넣어야 돼. 여러분 이거 자, 겁먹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조금 힘들었어요. 저 조립이 살짝. 자, 됐다. 이제 2개 남았다. 벌써 어느덧 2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 긴장되게. 안 돼! 아, 에이, 아쉽네. 오, 오, 응, 어, 어, 중복 아닌가? 와, 여러분, 중복 아니에요. 우와, 우와, 우와. 중복이 아니에요. 얘는 이름이 습격 외계인 엉덩이래요. 자, 조립해볼게요. 또 어마어마한 녀석이 나올 것 같은데. 됐다. 마지막 것까지 해서 총 2, 4, 6, 8, 10, 12, 13개를 오늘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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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춤출 때가 아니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금 춤출 때가 아니라니까.
빙글빙글 돌아가는 커다란 차가 도는
남자를 머리를 높여 들어서
마음속에 외쳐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마음속에 외쳐 배짱 한번 두둑한 솜씨 보여주지. 우리의 멋진
놈의 어차피 저년 그 사랑이라면 울지마 돌아서서 안녕.
사람을 가져본 적 있으신?
울지마 돌아서서 안녕.
사람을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
나를 기다려요.